손태진 씨와 그의 어머니가 SBS 팔 뉴스의 무대에서 심층적인 단독 인터뷰에 참여했습니다. 인터뷰를 진행한 앵커 김영태 씨는 손태진 씨의 어머니와 그의 삶 그리고 그가 어떻게 두 아들 태진과 정력을 키웠는지 대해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김영태 앵커는 그의 인생이 연속된 고난의 연속이었지 묻기 시작했고, 손태진의 어머니는 자신의 경험을 솔직하게 공유하며 고난과 도전에 대한 이해를 높습니다. 손태진 씨의 어머니는 그의 독특한 양육 방식을 공개하면서 손태진이 어떻게 독립적이고 규율적인 사람이 되었는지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친구들의 따뜻함과 지지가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언급하며 더욱 풍부해졌습니다. 특히 장민호와 같은 친구들이 자주 집을 방문해 필요할 때마다 손태진 씨를 도왔다고 합니다. 손태진 씨의 어머니는 아들이 그의 음악그룹 히즈타이아로마 포함해 많은 사람들로부터 지속적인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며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서울로의 이사 계획을 공식적으로 발표하며 손태진 씨가 새 학기를 시작할 때 그의 곁에 실제로 있기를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진 대화에서 손태진 씨가 선화예술고등학교에 전액 장학금을 받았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그의 학문적 성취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인터뷰는 김영태 앵커가 손태진 씨의 형에 대한 음악교육에 관한 예상치 못한 질문을 던지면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이 질문은 손태진의 어머니를 놀라게 했고 그는 이 질문이 인터뷰의 일부가 될 줄 몰랐다며 답변을 거절했습니다. 인터뷰가 마무리되면서 손태진 씨와 그의 어머니는 진성이 노래를 따뜻하게 부르며 방송을 마쳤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은 시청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방송이 높은 노트로 끝났습니다. 손태진 씨의 팬들에게 그들의 채널을 좋아하고 구독하라 요청도 함께 전달되었습니다. 다음 뉴스를 기대하며 계속